원주시가 농촌 지역의 노후 불량주택을 개량하기 위한 융자금을 보조 지원합니다. 내년 한 해 계획량은 모두 마흔 개 동으로 참여를 원하는 분은 이달 일일부터 내년 일월 구일까지 해당 읍면 등을 통해 신청서를 접수하면 됩니다. 건축 면적과 연면적의 합계가 백오십 제곱미터 이하로 주택 신재축을 희망하는 거주민이나 귀농인 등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사업 대상자로 선정되면 신축, 재건축은 세대당 육천만 원까지, 부분 개량은 세대당 삼천만 원까지 연리 이 점 칠 퍼센트에 일 년 거치 십구 년 또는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 조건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다문화 가정, 한옥 건축자, 귀농자, 신재생에너지 대상자 등에게 우선권이 주어지며 경합이 있는 경우 구옥 여부와 자연친화적 건축자재 사용 등 경관 개념을 도입한 건축 계획자에게 인센티브를 부여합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원주시청 건축과로 문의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